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들어가면 늦은 걸까요? 아니면 이제 시작일까요? 사실 진짜 돈은 시장이 조용할 때 움직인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XRP도 지금이 딱 그래요. ETF 뉴스는 잠잠해졌고 가격은 조정 중인데 이게 끝이라는 건지 아니면 진짜 시작 전에 해주는 마지막 기회인 건지 판단이 쉽지 않으시죠? 근데 이럴 때 고래들은 조용히 움직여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그때 왜 안 샀지? 하고 후회하죠. 그래서 오늘은 지금 XRP에 들어가도 괜찮은 타이밍인지 그걸 차트랑 뉴스 그리고 실제 기관 움직임까지 같이 보면서 한번 아주 냉정하게 따져볼 건데요. 끝까지 보시면 지금 흐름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XRP 분위기요. 겉으로는 조용한데 안에서는 심상치 않은 흐름이 움직이고 있어요. 일단 가격만 보면 최근 며칠 사이 꾸준히 눌렸죠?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관심이 식었다는 느낌도 돌아요. 근데 시장을 조금만 깊게 보면 오히려 이럴 때가 진짜 움직임이 시작되는 시점일 수 있는데요. XRP가 핵심 자산으로 떠오른다. 개인 투자자들 기회 사라지기 전 움직여야. 자, 이 기사 제목처럼 지금은 보이지 않는 매집 타이밍일 수도 있어요. ETF 얘기도 뜸하고 거래량도 눈에 띄게 줄었지만 on-chain 데이터를 보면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간 XRP 양이 최근 며칠 사이에 1억 달러 가까이 돼요. 게다가 파생 데이터 쪽에선 롱 포지션 비중은 낮은데 숏 청산 비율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정리하면 지금 시장은 개미는 멈춰 있고 기관은 눈치 안 채게 슬쩍 들어오고 있는 구간. 우리에겐 기회일 수도 있고 그냥 지나가면 후회할 타이밍일 수도 있겠죠. 자, 지금 XRP 가격은 3,422원. 오늘 살짝 올랐지만 흐름 자체는 딱 눈치 보는 장이에요. 우선 큰 그림부터 보면 가격은 이동평균선 20일, 50일, 60일 아래 딱 눌려 있어요. 먼저 21선은 3,571원, 50일선 3,724원, 60일은 3,756원. 지금 자리보다 다 위에 있는 거 보이죠? 즉 아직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됐다고 보긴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 보면 상단은 3,945원, 하단은 3,231원. 가격이 지금 밴드 중간 아래쯤, 그러니까 눌린 구간에 걸려 있어요. 그동안 하락하면서 저점은 조금씩 올라왔고 고점은 낮아지고 있는데 이건 삼각수렴처럼 에너지가 모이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리고 RSI는 42. 이건 쉽게 말하면 과매도도 아니고 과매수도 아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좀 더 기다려보자는 입장인 거죠. 그리고 MACD 볼게요. MACD 마이너스 82, 시그널선 마이너스 84. 두 선 다 여전히 음의 영역에 깊이 들어가 있고 MACD가 시그널선 위에 올라타긴 했지만 차이는 아주 작죠. 즉 아직은 하락 추세에서 살짝 멈춘 정도지 확실히 반전됐다고 보긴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초록색 막대기도 점점 줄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하락에서 잠깐 반등 신호 나왔는데 그 힘이 지금은 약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서 올라가긴 했는데 탄력이 없다. 그래서 이게 진짜 반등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다시 꺾이기 직전인 건지 헷갈릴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누가 지금 이걸 사고 있는지 혹은 팔 준비 중인지 그걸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건데요. 자, 요즘 같은 장에선 지금 들어가도 되나? 아니면 더 기다려야 되나? 혼자 보면 이게 제일 답답해요. 차트만 보고선 진짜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고래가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들이 지금 어디에 포지션을 쌓고 있는지, 그리고 강제 청산 구간은 어디쯤인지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은 관망하는 게 좋을지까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가이드해드리고 저희 전문가가 1대1 상담도 다 해드리고 금전 요구도 전혀 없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게 100% 무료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솔직히 혼자 하다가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혼자서 머리 싸매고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죠. 공유방 입장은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이 기사에선 그레이스케일이 공개적으로 XRP 가치를 다시 평가하고 있는데요. 핵심은 XRP는 현실 세계에서 유틸리티가 확실히 실현된 몇 안 되는 자산이라는 건데요. 사실 요즘 암호화폐 시장에서 실생활 유틸리티라는 말은 좀 뻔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근데 이번엔 그레이스케일이라는 점에서 분위기가 달라지는데요. 이 회사가 어떤 곳이냐면 기관 대상 자산 운용사 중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플레이어 중 하나예요. 비트코인 ETF도 최초로 추진했던 바로 그곳인데요. 그런데 그런 그레이스케일이 공식 리서치 문서에서 XRP를 눈에 보이는 실제로 쓰이는 자산이라고 규정한 거예요. 자, 그럴 수도 있지 싶은데 여기 숨은 메시지가 또 있어요. 이 표현을 어디에 썼냐면 기관용 상품 포트폴리오 설명서 안에 들어간 거예요. 즉 XRP는 ETF 같은 투자 포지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 기관의 실사용 자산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방향성을 말한 거죠. 그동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디지털 골드, 웹3 플랫폼 같은 큰 서사를 쌓았잖아요. XRP는 약간 거래소 탈출용 코인, 송금 코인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젠 아예 기관의 유동성 브릿지 코인으로 공식 격상됐다고 보면 돼요. 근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이 보고서 발간 시점이 XRP ETF 승인 직후라는 점인데요. 타이밍이 심상치 않죠?
ETF로 관심을 끌고 바로 뒤에서 유틸리티 프레임을 던지면서 투자와 실사용이 동시에 되는 자산이라는 흐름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움직임 사실 전형적인 기관용 브랜딩인데요. 한번 무르익으면 나중에 정책 수혜주처럼 투자금이 밀려들기 시작하죠. 그럼 이 분위기에서 시장은 지금 어떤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걸까요? 금리, ETF, 실사용 이 세 가지 이슈가 동시에 얽힌 다음 기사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 기사는 XRP가 지금 딱 중요한 자리를 방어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연준 인사들의 매파적 발언까지 겹치면서 시장 분위기가 복잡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걸 짚어주는데요. 먼저 기술적인 포인트부터 보면 XRP는 계속해서 2.45달러에서 2.5달러 구간을 지지선으로 유지하려는 흐름이에요. 이 자리는 최근 ETF 승인 이후 급등했던 구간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몰렸던 가격대이기도 하고요. 과거 큰 하락이 나왔을 때도 이 부근에서 다시 반등했던 구간이죠. 근데 문제는 지금 연준이 다시 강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금리 인하를 너무 기대하지 마라 이런 메시지를 계속해서 던지고 있죠. 이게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는 부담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게 하나 있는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하락 압력이 더 세게 들어오고 있는데 XRP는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즉 ETF 수급이나 실사용 기반 유동성이 실제로 방어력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해석도 가능하죠. 특히 기관 입장에선 지금 같은 상황이 오히려 매수 기회일 수 있어요. 왜냐면 뉴스는 나왔고 가격은 눌렸고 바로 아래가 지지선이니까요. ETF 승인 났고 그레이스케일은 실물 유틸리티라고 규정했고 XRP는 지지를 버티고 있고 연준은 시장에 겁을 주고 있고 이런 복잡한 흐름 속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제일 헷갈리는 구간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진짜 중요한 건 정보와 타이밍인데요. 어디서 사야 될지, 지금 피해야 될지, 반등은 언제일지 그걸 직접 차트 하나하나 보면서 판단하기엔 솔직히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포인트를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은 진입이 아니라 기다려야 할 텐지 아니면 오히려 공포 속 기회가 열리고 있는지 그걸 빠르게 캐치해서 바로 전략으로 바꿔드리고 있죠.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 관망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가이드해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저희 전문가가 1대1 상담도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게 금전 요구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솔직히 혼자 하다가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젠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겠죠? 공유방 입장 방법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